자, 안녕하세요. 네, 오공주차트룸 일월 이십일, 일월 이십일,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일 예, 목요일인가요, 오늘이? 그쵸? 목요일. <laughs> 내일 벌써 주말이야. 아, 시간 빨리 가네요. 자, 오늘 하루는 어떻게 잘 보내셨나요? 네, 추위에 건강 조심하고, 네, 하루 마무리 잘 하시, 하셨는지, 네, 항상 안부를 묻습니다. 네, 일상, 건강, 이게 더 중요하잖아요. 주식이 뭐 중요해요. 그쵸? <laughs> 자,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시장에서 여러분들 뒤통수 노리는 이런 애들, 이런 애들한테 어, 뒤통수 맞지 마시라고 이거 시작하는 거고요. 그리고, 어, 제가 여러분들하고 별 차이 없는 제가, 어, 실전투자대에 나가서 우승한 그런 경험을 갖고 차트를 통해서 제가 뭐 설정한 거, 제가 보는 것, 그런 것들을 좀 경험을 공유하려고, 경험의 공유. 아, 멋있잖아요. 좋은 말이잖아요. 우리 서로, 어, 더불어가는, 어, 더불어서 사는 이 세상에서. 네. <laughs> 네, 그러려고 만든 거지. 예, 뭐 일 대일 종목 상담해서 뭐 이런 거 이상한 거 안 해요. 아셨죠? 어, 자꾸 이상한 쪽지 보내시는 분들 계신데 떠보는 건가? 안 합니다. <laughs> 나와서 공부하세요. 네, 아직 오프라인 모임 정식으로 못하지만 코로나 때문에 나중에 오픈 모임 할 때 와서 배우세요. 뭐 제가 아주 백 가지를 다 알고 있다 이건 아니지만 제가 뭐 백 가지 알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와서 그 백 가지를 다 배워가고 플러스해서 본인의 노하우를, 예, 만들어가는, 그러다 보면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살아남을 수 있겠다. 네, 그런 생각을 갖고 이걸 만들고 있습니다. 자, 시장이 어쨌든 요 이천구백 원, 아니 이천구백, 예, 여기만, 예, 강화 깨면은 좀 조심하라 했는데 깼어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 마지막 보루는 요 최저점이죠. 거기는 안 깨네. 오, 진짜 왜 안 깨지? 어, 좀 깨면은 좀 더 내려와서 삼성전자를 칠만 원에도 살 수 있겠다는, 네, <laughs> 그런 무모한 생각이 들 텐데. <laughs> 자, 어쨌든 오늘은 코스닥 위주로 시장이 올라왔고요. 코스피는 그냥 뭐 그냥 찔끔. 네, 실제로는 좋게 반등이 나와야 되면은 어떻게 나와야 되냐면, 저는, 예, 이건 제 기준이에요. 제 기준. 예, 뭐 얘들도 뭐 종목하고 똑같이, 그러니까 비슷하게 차트를 보자면 이렇게 급락이 나왔잖아요. 삼 일. 그럼 양봉 나오고 이 갭을 제대로 만든, 네, 이 정도의 양봉이 나왔어야지. 쪼잔하게 양키들이, 네, 우리 시장을 참, 어, 못같이 보는지, 네, 시장의 수급 주체가 뭐 좀 빌빌해요. 코스피는 오늘 아마 기관이 좀 올린 것 같고, 그쵸? 네, 기관 애들이, 기관 형들이 좀 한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뭐, 맞나요? 여기 한번 보면 되겠네. 네, 그쵸? 기관. 코스닥만 이제 외국인 기관 애들이 좀 들어와서 이 퍼센트 넘게 이렇게 좀 올라놓고, 이게 뭐야? <laughs> 그쵸? 자, 어쨌든 이런 시장에서, 예, 좀 수상하게 그래도 움직이는 애들이 있습니다. 또 이런 시장도 뭐 상한가도 나오고 뭐 급등주들 나오고 그러니까, 예, 어, 시장이 무너져 있는 건 아니다. 갈놈들은 간다 이런 거죠. 오늘 상한가 빠르게 나왔던 애들은 디와이랑 뭐 기산텔레콤, 근데 막판에 밀렸어요. 그럼 오토엔 뭐 이게 우선주들이 좀 상한가가 나오고 있는데, 우선주 쳐다도 보지 마시고요. 자, 기산텔레콤, 네, 윗꼬리 단고 처음으로 바닥에서 이렇게 나왔죠. 그리고 디와이, 네, 디와이. 아, 이거 디와이, 이거 십칠 일 종가 공부하는 거였잖아요. 그쵸? 예, 십칠 일 날. 오, 제가 이게 싸이 회사 아닌가 했더니, 아, 그건 디아이였지? 막 이러면서, 오, 이렇게 갔어. 시장 하락할 때. 예, 저도 이런 건 못 잡아요. 그냥, 예, 저한테 말도 안 하고 가잖아요. <laughs> 근데 준비하고 공부한 사람들은, 네, 이 시세를 뭐, 했, 했더라고요. 몇 분이. 네, 축하드려요. 아유, 네, 축하하는 목소리 같지 않죠? 네, 배 아파서 그럽니다. <laughs> 자, 이런 시장에서 감으로 이렇게 공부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신데, 예, 여러분들 감으로 하면 이런 큰 거 한번 제대로는 먹지만 어떨 때는, 예, 열 번 중에 한두 번 이렇게 크게 먹고 일곱, 여덟 번을 계속 야금야금 손실 내서 이렇게 크게 먹은 거를 다 까먹고 손실로 갑니다. 절대 감으로 달려들지 마세요. 이 오공주 차트룸을 듣는 분들 중에 거의 팔십 퍼센트가 일 년, 이 년밖에 안 된 주린인데, 그런 분들 주식 알면 뭘 한다고, 어떤 시장을 경험해 봤다고, 그 경험, 경험이 안 되는데 공식처럼 이게 되는 게 아닙니다. 아시잖아요. 네, 그렇죠? 삼성전자가 그렇게 실적이 좋아도 누르잖아요. 누군가 자꾸 던져서. 왜 얘를 눌러? 이유가 어디 있어요? <laughs> 그렇죠? 그런 시장인데 어떻게 여러분들, 어? 수학 공식처럼 참 일 분봉을 봐서 뭐 삼 분봉을 건드리지 않으면 뭐 이런다? 이런 말 믿지 마시고, 네. <laughs> 아셨죠? 자, 감으로 하면 안 됩니다. 감으로 하면 아무거나 사도 돼요. 오르겠지? 내리겠지? 두 개잖아. <laughs> 자, 어쨌든 이런 종목들이 오늘 강세였고, 이제 오늘 강세였던 상한가 갔던 거 디와이나 기산이나 앞으로의 행보를 잘 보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어제 강하게 상한가 갔던 애 있죠? 손오공.
오늘 이렇게 양봉은 양봉인데 참 좀 그렇죠. 이거는 어제 강하게 이십 몇 퍼센트에서 상한가를 만들었죠. 누군가가 그 매집을 해서 올린 것 같진 않아요. 그냥 어제 세게 매수세로 갖다 박아놓고 오늘 물량을 잡은 것 같기도 해요. 제 예상입니다. 이거 좀 수상합니다. 이 손오공은 앞으로의 행보를 어, 좀 봐도 이게 지금 최근 대비 높아 보이지만 이 세력들이 만약 이거를 지금 들어와서 급하게 뭘 하는 거라면 이건 아, 그렇게 비싼 건 아닐 것 같아요. 근데 이런 어, 높아 보인다고 한 이 종목들 대응하는 거 실력이 안 되는 분들은 힘들잖아요. 그냥 감으로 가면 안 돼요. 이거 파악을 잘 하셔야 됩니다. 시가총액도 작고 물량이 지금 오천만 주 이상 거래가 되었고, 그쵸? 이틀 동안 어, 얘네 유동 물량에 한 두 바퀴 돌았나? 그렇죠. 아직도 좀 더 모자란 것 같아요. 이런 종목들이 이제 많이 뜨려고 하고 있어요. 그런 거 잘 보세요. 자, 어쨌든 이번 첫 번째 영상에서는 조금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것들 볼게요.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던 이 영화테크, 오늘도 요 윗꼬리 잡으려고 야금야금 하고 있어요. 거래가 살짝 들어갔던 흔적들이 있습니다. 요 영화테크 뭐랑 연결되어 있는지 뉴스 다 나와 있죠? 네, 엘지엔솔, 폐배터리 시장 어쩌고 저쩌고. 자, 기관들도 살짝 들어와 있고. 자, 얘네들이 좀, 어, 무거워 보이긴 하지만 올라갈 때는 이렇게 강하게 상한가 금방금방 나와요. 십 퍼센트 이상 급등. 시세 나와주면 thank you 하고 수확하면 돼요. 자, 그리고 다음 주인가? 오늘도 좀 슬슬 얘기가 들었는데, 얼마, 한 이 주 전에도 뭐 지하화 공약 나왔지만, 이 경인고속도로, 뭐 경부고속도로 뭐 이런 지하화, 뭐 철, 철도 뭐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. 정책으로. 그쵸? 자, 그게 한 사람만의 공약이 아닙니다. 뭐 일 번 후보, 이 번 후보 다 지금 말씀들을 하고 계세요. 공통공약. 뭐 다 우리나라 대통령 되는 건데 뭐 똑같겠지. <laughs> 근데 어쨌든 네, 이거는 거의 여야가 찬성을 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. 그쵸? 안 싸우신다는 거잖아요. 그 높은 분들이. 그쵸? 그러니까 잘 봐야 되는데 관련 종목들은 이 특수건설이 제일 먼저 반응이 나옵니다. 자, 요즘 하락 때문에 예, 원래 가려고 하다가 밀렸어. 삼 번. 그리고 오늘 살짝 반등. 그리고 이제 내일 그리고 뭐 주말에 큰 일 없고 그러면 다음 주에 뭐 정책 발표하고 설에 이제 뭐, 어, 정책 대회를 하고 그럴 때 요 시세를 잡으러 가지 않을까. 예, 요거 특수건설. 그걸 같이 봐야 되는 종목이 있어요. 같이 가야 되는 종목은 케이티 서브마린. <laughs> 서브마린 맞잖아요. 서브마린 아니고 서브마린. 자, 차트 모양은 얘가 더 이쁘게 올라오고 있는데 <laughs> 그쵸? 자, 둘 중에 한 놈. 저도 시총 얘가 작아서 얘가 더 빠르지 않을까 했는데 특수건설이 반응이 아주 예민해. <laughs> 네, 같이 보세요, 같이. 자, 그리고 씨비디씨 관련 이제 쉴 만큼 쉬었습니다. 시장 밀렸을 때들, 예, 활용해서 조정하고 어제 오늘 반등 흐름을 나왔는데 오늘 한네트가 먼저 움직였어요. 걔네들 뭐 안 한다는 얘기가 있는데, 예, 어쨌든 걔가 먼저 움직이고 로지가 따라갑니다. 항상 로지는 이 등 해요. 뭐 케이씨티 갈 때도 얘가 가고 얘가 먼저 갈 때가 있습니다. 어, 작년에 상한가 나올 땐 얘가 제일 먼저 갔어요. 그래서 얘를 잘 보라는 거예요. 이번에 바닥에서 거래 들어오고 돌리려고 해요. 이번에 실패, 그러니까 성공을 못하면 <laughs> 얘네 또 바보 되는 거예요. 네. 로지시스 잘 봐두시고요. 마지막 종목은 엠투아이. 얼마 전에 계속 말씀드렸죠. 조정 거치고 시장 밀려도 끌어올리는 애들이 있잖아요. 어제. 이런 애들 잘 봐요. 오늘 딱 쉬었잖아. 내일도 살짝 누를 때 공부해봐도 좋잖아요. 그러니까 만 원에서 지금 이 구간 여기 공부하면 딱 좋은 거지. <laughs> 네, 그렇죠? 네, 요거 엠투아이 이거 한번 잘 보세요. 엠투아이. 엠투아이는 시총도 한 천칠백억 정도 되고 대주주도 육십 퍼센트 가까이 있어요. 자, 매출 증가, 순이익, 뭐 이제 영업이익 증가, 뭐 경쟁우위 확보해서 뭐 좋대요. 회사가 괜찮대. 네, 회사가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. 뭐 이런 회사가 의외로 많아요. <laughs> 자, 여러분들 요 엠투아이까지 오늘 영화테크, 특수건설, 어, 플러스로 케이티 서브마린, 그 로지시스, 플러스로 케이씨티, 뭐 한네트, 네, 한국컴퓨터지주 같이 봐야 되고 또 엠투아이 아셨죠? 요 종목들 보시고 좀 손오공 같은 거는 좀 앞으로 한번 살펴보시라는 얘기입니다. 이런 거 뭐, 예, 함부로 접근하면 큰일 납니다. 불타 죽습니다. <laughs> 아셨죠? 자, 여기까지입니다. 시장, 어, 다행히 반등은 나왔습니다만, 뭐 그냥 내일 금요일이잖아요. 오전에 수익 뭐 나오는 것들 있으면 던지시고, 아니죠, 수확하시고, <laughs> 네, 던지라는 게 아니라 수확하시고, 네, 뭐 만약에 신규로 들어갈 만 해도 참는 게 저는 좋다고 봐요. <laughs> 그렇잖아요. 참으면 일단 현금을 내가 갖고 있는 게 낫지. 어제도 말씀드렸지만, 그렇죠? 자, 오늘은 힘들어도 제가 이렇게 어, 볼만한 것들이 있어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다음 영상은 음, 좀 모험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봐주세요. 아셨, 아셨죠? 작전주 같은 거, 뭐 모든 종목이 뭐 세력들 작전주겠지만 작전주 같이 냄새가 나는 것들을 좀, 어, 물어봤어요. 멍멍 하고. <laughs> 아셨죠? 자, 여러분들 좋아요, 네, 구독 눌러주시고, 그 다음에 네, 광고 좀 봐주시고, 그 광고 안 봐주시나요?
하, 백 달러 넘기가 힘들어. <laughs> 네, 구걸합니다. 그리고 <laughs> 구차하다. 자, 여기 카페 오시면 이렇게 일일 학습도 올려드리고 그러는데 질문만 잘 해주시면 다 등업, 프렌즈 등업 다 해드리고요. 또 유튜브에서 예, 예, 후원해주신 분들 있죠? 가입하신 분들, 가입하신 분들은 꼭 저에게 메일하고 쪽지 보내주세요. 아셨죠? 예, 그래야지 예, 제가 <laughs> 누군지 알고 이거 등업을 해드리잖아요. 마스터로. 자, 마스터 클래스 오시게 되면 비교해 드릴게요. 저기 뭐 프렌즈도 뭐 종목이 안 나가는 게 아니에요. 그냥 오늘 종목 공부할 거 한 두 과목 정도 나가면, 네, 여기 마스터 클래스는 좀 더 많이 나가요. 네, 그 어, 어떻게 많이 나가느냐? 이만큼 많이 나가. 어디 갔어? 이만큼. 뭐 시장에 따라서 아침에 뭐 단타할 만한 거 있다 그러면 이렇게 종목들을 많이 많이 공부하란 얘기지 뭘. <laughs> 많이 올려드리니까 예, 보세요. 그리고 여러분들 뉴스도 좀 보세요. 뉴스를 잘 보면 여러분들 저도 까먹는 것들이 있어요. 네, 말 못한 거 있겠죠. 여러분들 뉴스 안에서 답이 보일 때가 있습니다. 아셨죠? 믿는 건 아니지만 잘 살펴보면 뭔가 보입니다. 자, 제가 지금 아직까지는 막 활성화해서 이렇게 막 하지 않지만 나름 성, 성심성의껏, 네, 아침에 새벽같이, 예, 일어나서 하고 막 그래요. <laughs> 아셨죠? 잘 봐두세요. 잘. 여러분들한테 다 도움이 될 겁니다. 자, 그럼 물러가겠습니다. 두 번째 영상 기대하시고, 아니 기대? 아니 기대하지 마시고, 네, 잘 봐주세요. 자, 물러가겠습니다.